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용인시의 세 번째 구인 처인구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인구는 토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처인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 밑에 고림동입니다. 고림동은 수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고 목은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섞여 있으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고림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김량장동입니다. 김량장동은 금과 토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므로 이 김량장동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남동입니다. 남동은 화로 나타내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동부동입니다. 동부동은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동부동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그 밑에 마평동 또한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어 똑같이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가동입니다. 삼가동은 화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양이 강한 지명입니다. 따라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운학동입니다. 운학동은 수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고 화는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섞여 있는 지명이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운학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역북동입니다. 역북동은 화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운학동과 거꾸로 되어 있지만 똑같이 음양이 섞여 있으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역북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유림동입니다. 유림동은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유림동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유방동입니다. 유방동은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똑같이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중앙동인데 중앙동은 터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해곡동입니다. 해곡동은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음이 강한 지명입니다. 따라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호동입니다. 호동은 목으로 나타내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호동 또한 호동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용인시의 세 번째 구인 처인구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